물이나 다른 액체들은 우유보다는 덜하긴 하지만 우유는 특히 왕관 모양이 생기잖아요. 왜 그렇죠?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우유의 신선도를 나타내면서 선전에 이러한 장면이 나오기도 했죠. 이것은 물방울이 떨어질 때 떨어지는 힘에 의해 물이 사방으로 튀어오르게 되는데, 튀는 물이 처음에는 부딪힌 힘 때문에 원을 그리며 튀어오르다가 정점에 올라 그 힘이 없어지면 물의 장력이 남아 서로 서로 당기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각각이 또 다른 방울을 이루어 마치 왕관처럼 보이게 되는 것이지요. 물론 이것은 위치에너지로 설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위치에너지가 우유 표면 위에 떨어지는 순간 우유의 분자들을 밀게 되며 결국 물이 튀어오른 것이니까요. 그런데 우유의 경우 신선한 것과 아닌 것에는 점성도의 차이가 생깁니다. 그래서 신선한 우유의 경우는 이러한 왕관 현상이 잘 나타나지만 상한 우유나 변질된 우유에서는 이 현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선도를 상징하면서 이러한 것이 선전에 등장을 하는 것이지요. 궁금하신 것에 대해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